여러분 안녕하세요, 동숙인데요. 감자밭 구석에 이제 냉이가 있는데 냉이를 캐가지고 맛있는 냉이된장국 한번 끓여볼까요? 까불지 마세요, 뒤지기 전에. 예. 아, 이게 저번에 감자 심었는데 감자싹이 잘 올라왔네요. 아. 자, 그럼 여기 냉이부터 캐볼게요. 아, 이미 때가 너무 늦어서 이렇게 꽃대가 올라온 것들이 많거든요. 이런 것들은 못 캐고, 지금이 정오 열두 시인데 어, 지금도 여기는 그늘이 지고 있어요. 그래서 얘네들은 냉이 많이 안 컸어요. 그늘가에 있는 지금 꽃대 안 올라온 애들, 이런 애들을 캐볼게요. 아주 잘 좋죠? 냉이 뿌리도 이런 게 조심해야 돼요. 네. 어, 이거 민들레인가? 냉이 맞아요?
아닌데요?
냉이에요?
네.
누구세요?
엄마세요?
아, 안녕하세요. 어, 어, 벌레. 아, 원래는 때는 늦었는데, 아, 그래도 냉이가 아주 금방 삼 분 만에 냉이 한 움큼 뽑았어요. 아, 요거를 이제 끓여 먹으러 가봅시다. 이제 냉이는 다듬어 볼게요. 흙뿌리가 많이 있는데 이제 손으로 잔뿌리를 다 뜯어내요. 흙도 떨어지고 탈탈탈 털고, 아, 버리고 보면은 냉이가 아닌 새끼들, 이런 새끼들은 그냥 바로 불쏘시개로 넣어버리고, 오늘 점심은 냉이 된장으로 밥 한 그릇 뚝딱. 그러면 이제 물에 씻어볼게요. 하나씩.
뭘 하나씩 씻어. 다 넣고 씻어야지.
다 넣고 씻어요?
다 넣고 씻어요.
아, 그래요? 예.
살살하게.
벌써?
됐어, 버려 그냥.
하하하하하. 이렇게 다 씻었습니다. 냉이국으로 go go go. Hello, beautiful people. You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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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숙이에요. 아, 이제 요리 시, 냉이 된장국 시작해볼게요. 아, 시골 스타일로 하려면 쌀국 쌀뜨물로 어, 조금만 먹을 정도만 불을 붙이고, 어, 자, 그 다음 다시 멸치, 다시, 어, 다시마, 이건 파뿌리, 어, 이제 국물을 내줄게요. 다시 국물을 내줄게요. 다시 국물 맞아요? 자, 이거 넣고, 어, 이제 먹기 좋게 네, 이렇게 썰면 돼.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.
다, 다 넣고 무통무통 쓸어.
어. 자, 다 넣고 뭉텅뭉텅 쓸게요.
파도 썰어줄게요. 자, 매콤 칼칼한 거 좋아하시면 요 청양초. 아, 완전 썩었네. 버려. 아, 요거는 괜찮나요? 요거는 괜찮아요. 홍고추도 조금씩. 자, 육수가 우러났어. 이제 냄비를 열고 딴 거 다 빼줄게요. 이거 빼놓으면은 고양이 새끼들이 와서 먹거든요. 어, 고양이도 잘 먹어라. 어, 된장을 풀게요. 이렇게 채 풀어줄게요. 썰었던 냉이를 넣을게요. 아, 너무 많나? 너무 많지? 자, 두부 썰어줄게요. 두부를 넣어주고 청양초랑 홍고추도 넣어줄게요. 마늘, 다진 마늘도 넣고. 자, 마지막으로 파 넣어줄게요. 대파 큼직큼직하게 썰어가 제가 좋아하는 대파. 좋아요, 아주 좋아요. 간 한번 봐볼게요. 아, 칼칼하고 된장도 어, 맛이 좋고 칼칼한 청양고추 냄새, 파 냄새. 이렇게 해서 맛있는 냉이된장국 완성입니다. 어, 더 짜드릴까요? 자, 그러면 이제 맛있는 먹방 시작해볼까? 머리카락이 자꾸 입에 들어가요.
그럼 가발 벗으세요.
너무 맛있어요. 여러분도 냉이국 냉캐서 맛있게 끓여 먹으세요. 안녕.